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항상 그렇듯이 포켓 옵션 중개 플랫폼에서 바이너리 옵션 거래로 돈을 벌 것입니다. 이 브로커를 등록하는 링크는 설명에 있습니다. 계속해서 등록하고 내 전략을 사용하여 돈을 벌어보세요. 일반적으로 친구 여러분, 보세요. 오늘 우리는 오십 달러의 금액으로 작업하고 있으며 만료 시간은 일 분입니다. 물론 거래 금액은 오십 달러입니다. 그런 다음 몇 가지 표시기를 설정해야 합니다. 프랙탈 표시기 한 개, 알에스아이 지표 두 개와 지표 세 개를 보조 지표로 사용하면 슈퍼 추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돈을 버는데 도움이 될 여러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글쎄, 친구 여러분, 각 프랙탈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시가 상단에 형성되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반대 방향의 신호입니다. 즉, 판매의 경우 이것이 일반적으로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보세요. 맨 아래에 선이 생겼습니다. 이제 우리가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이러한 움직임을 각각 분석해 보겠습니다. 위의 대시는 매도 신호입니다. 즉, 아래 대시의 반대 방향은 매수 신호입니다. 음, 알에스아이 지표는 아마도 가장 좋아하는 지표일 것입니다. 과매수 구역과 과매도 구역을 보여줍니다. 칠십 점과 삼십 점, 그리고 오십 점도 가격이 지속적으로 반응하는 평범한 구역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차트에서 레벨을 만들고 정렬할 수 있습니다. 오십은 중간 영역입니다. 즉, 이 지표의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가 차트에 표시되면 다음과 같이 보일 것입니다. 즉, 가격이 우리와 상호작용하는 세계 영역입니다. 그리고 칠십 선은 각각 과매수 구간입니다. 구매자는 더 이상 구매할 능력이 없으므로 판매자가 개입하여 반대로 가격을 낮추게 됩니다. 따라서 저항 수준에서 반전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크가 삼십에 도달했고 가격이 돌아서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양초 자체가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에 항상 주의를 기울입니다. 자, 아래 거대한 그림자를 보세요. 이에 따라 매수 압력과 가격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 친구 여러분, 이 통화쌍을 가지고 작업해 봅시다. 안타깝게도 이전 자산에서 적절한 진입점을 찾을 수 없었지만 지금 바로 여기에서 가격 반전이 발생하고 칠십 반전 표시를 자, 친구 여러분, 우리의 한 번의 거래는 우리 잔액의 팔십육 달러의 추가 금액으로 종료됩니다. 다음 통화쌍으로 넘어갑시다. 우리는 또한 새로운 거래를 열 것입니다. 그러니 친구 여러분, 이 통화쌍을 가지고 작업해 봅시다. 여기에서 매수 포지션을 오픈하겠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가격은 중간 수준인 오십입니다. 즉, 우리의 가격 움직임은 지지 수준, 즉 서른 마크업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가격이 이 영역과 상호작용하고 있으며 가격이 위쪽으로 친구 이, 우리 거래는 잔액의 백사십칠 달러가 추가된 채로 종료됩니다. 보시다시피 모든 것이 놀랍게 작동합니다. 하지만 잠깐 메모해 보겠습니다. 이전에는 프랙탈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지만 프랙탈의 신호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닥에 위치했고 단지 가격 상승 움직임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것이 일어났습니다. 조정 빨간색 촛대에서 시가를 보였고 추세는 계속 상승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는 이 상황을 매우 성공적으로 처리했으며 다음 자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 친구 여러분, 이 통화쌍인 캐나다 달러로 거래해 봅시다. 일본 엔화는 이 시점에서 백사십칠 달러를 매수하는 포지션을 오픈합니다. 즉 반전입니다. 알에스아이의 가격은 각각 삼십 선에서 시작합니다. 가격 상승과 프랙탈의 신호는 아래에 위치합니다. 이는 두 번째 신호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현재 판매용 슈퍼 트렌드의 신호가 있습니다. 그 이전의 추세는 정확히 상승했고 똑같았습니다. 이 큰 조정 동안 우리는 반대 방향으로 거래를 개시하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전략은 매우 간단합니다. 당신과 나는 각각 이백팔십이 달러를 벌 수 있었고 우리는 순익으로 이백삼십이 달러를 벌었습니다. 우리가 세 번의 거래만 했고 그중 세 번은 수익성이 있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는 매우 좋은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 메모를 토대로 거래를 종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텔레그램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시 만날 때까지 모든 링크는 설명에 있습니다. 친구들.